대부분의 피해자가 사망 당시 월경 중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판단한 수사팀은 존이 일부러 월경 중인 여성만 노렸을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수사관들은 존이 여성을 유혹해 잠자리를 시도하다가 상대가 월경 중임을 알게 되는 순간 곧바로 살해 대상으로 전환했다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이 가설에 힘을 실어준 것은 존의 전 여자친구의 증언이었습니다. 그녀는 과거 존에게 월경 중이라 관계를 할 수 없다고 말했을 때 그가 갑작스럽게 정말 역겹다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회상했습니다. 이러한 정황은 존 노먼 콜린스가 단순한 연쇄 살인범이 아니라 특정 조건에 집착하며 그 조건을 만족하는 피해자만을 노린 선택적 연쇄 살인마였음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팔월 십구일 배심원단은 만장일치로 존 노먼 콜린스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은 강력했고 법의학적 증거는 반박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칠십 년 팔월 이십구일 그는 일 급 살인죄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선고 후 법정을 나서던 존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결백합니다. 언젠가 진짜 범인이 잡힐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수감된 이후 미시간에서 젊은 여성을 대상으로 한 유사한 연쇄살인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천구백육십구 년 삼월 이십일 발생한 미시간대 로스쿨 학생 제인 믹서 살인 사건은 오랫동안 존의 세 번째 희생자로 여겨졌지만 약 삼십삼 년이 지난 이천이 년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 범인은 존이 아닌 육십이 세 전직 간호사 게리 레이터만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는 이천오 년 재판을 통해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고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었으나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 향년 칠십육 세로 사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칠십팔 세가 된 존 노먼 콜린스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현재 그는 미시간주 잭슨 카운티에 위치한 로버트 코튼 교정시설에 수감되어 있고 지금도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의 범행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의료진에 따르면 그는 여전히 반사회적 인격장애와 사이코패스 성향을 보이고 있으며 그로 인해 단 한 번도 진정한 반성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평소 그는 감옥에서 그림을 그리며 시간을 보냈는데 그 그림 속 인물들은 모두 젊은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교도관들은 그가 그리는 여성들의 얼굴이 오십 년 전 희생자들과 닮았다고 증언했다고 합니다.